너가 모자라서 아냐 모자란 건 용기 나 채워줄 건 응원 힘을 내 전부 받아줄게 마음 힘껏 돌려줄게 my body 회오리 빙글빙글 돌아 호호호호 run away 겁나게 뛰어 호호호호 역시 남자 상백가 남자라면 야구 아 야구 야구 여자라면 야구 뭐라고 야구 남자라면 야구 아 야구 야구 여자라면 야구 뭐라고 야구.
2019 컴투스 프로야구 리그 기아 타이거즈와 삼성 라이온즈 두 팀 간의 6차전 경기가 이곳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1회 말로 갑니다. 마운드에는 등번호 23번 선수입니다. 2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김종모 선수입니다. 시즌 3할 9푼 6리 5개의 홈런. 초구 때렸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다음 타자는 브리또 선수입니다. 시즌 4할 6푼 7리 7개의 홈런 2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2구 맞겠습니다. 센터 쪽! 안타가 됩니다. 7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4리 3개의 홈런 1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2구 때립니다. 안타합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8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시즌 4할 3푼 7리 6개의 홈런 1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2. 3구째 3구 때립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1루 주자 3루 돌았습니다.
홈에서 득점! 스코어는 1대0 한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9번 타자 홍성흔 선수입니다. 시즌 4할 1푼 1리 7개의 홈런 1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1루로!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왼쪽 밀었습니다. 잡았고요. 1루 송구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1대0 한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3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기아의 공격은 선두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시즌 3할 9푼 7리 오른쪽 갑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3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때립니다. 우측! 우익수 앞 안타합니다. 노아웃 주자는 2루와 1루입니다. 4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우측인데요. 우익수 이동합니다. 우익수 잡아냅니다. 3루의 송구. 자, 원아웃의 1-3루 득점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5번 타자 김종모 선수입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2루수 잡아서 1루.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6번 타자 브리또 선수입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때렸습니다. 우중간 쪽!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2루 주자 홈으로! 홈으로 옵니다. 스코어는 3대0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타석의 김성래 선수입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자, 1구, 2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
2루수 그리고 1루로 1루에서 아웃됩니다. 스코어는 3대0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이동수 선수입니다. 초구 파울 2구 맞겠습니다. 잡아당긴 타구 2구 파울 3구를 잡아당겼습니다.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4구 맞겠습니다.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 좌익수 갑니다. 원아웃. 타석에는 홍성흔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오른쪽 밀었습니다. 밀어친 타구 파울.
낮은 공 때렸는데요. 이원석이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초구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스코어는 3대2, 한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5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타석에는 이용규 선수입니다. 받아쳤습니다. 오른쪽 떴는데요. 우익수 갑니다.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왼쪽 갑니다. 좌측에 좌익수 앞 안타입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때려냅니다. 우측에 파울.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2구 타격 파울. 3구 타격 좌측 안타가 됩니다. 1루 주자 3루 홈에서 아웃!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5번 타자 김종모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잡아당겼습니다. 3루수 이원석이 안전하게 타자주자 처리하면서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3대2, 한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6번 타자 브리또 선수입니다. 파울이 됩니다. 2구를 때렸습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타석의 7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때립니다. 초구는 파울입니다. 59째 던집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3구 기다립니다. 센터 쪽으로 갑니다. 떴습니다. 중견수 이동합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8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오른쪽으로 갑니다. 떴어요. 우익수 처리하면서 투아웃. 타석의 9번 타자 홍성흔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초구 때립니다. 파울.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를 때렸습니다. 따라가는데요. 잡아냈습니다. 잘루 1루. 스코어는 3대2, 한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러프가 잡았고요. 러프가 잡아서 베이스 찍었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 파울입니다. 이번엔 왼쪽 갑니다. 어디까지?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이용규 시즌 3호 홈런. 점수는 4대2. 타석의 장효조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구 타격 우익수 쫓아갑니다. 초구 파울. 2구 맞겠습니다. 2구를 때립니다. 이원석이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왼쪽! 자, 어디까지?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4번 타자 솔로포 양준혁 시즌 10호 홈런. 점수는 5대2.
몸쪽으로 형성되는 하이 패스트볼인데 저는 이게 좀 늦었다 생각했는데 이게 담장을 넘어갑니다.
5번 타자 김종모 선수입니다. 좌익수 처리합니다. 스코어는 5대2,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타석의 브리또 선수입니다. 빠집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떴어요. 우익수 이동합니다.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다음 타자는 김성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초구 때렸는데요. 이루수가 잡아서 투아웃. 타석의 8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2구 맞겠습니다. 2구를 잡아당겼습니다. 1루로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5대2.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이용철 해설위원, 캐스터 강성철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수 없는 팀의 에이스. 내가 겁먹어선 아냐. 모자란 건 용기. 너가 채워줄 건 응원 부탁해. 전부 받아줄게. 마음 힘껏 돌려줄게. My body 회오리 빙글빙글 돌아.
2019 컴투스 프로야구 리그 KT 위즈와 기아 타이거즈 두 팀 간의 올 시즌 첫 맞대결이 이곳 수원 KT 위즈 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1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타석에는 박해민 선수입니다. 파울이 됩니다. 계속해서 파울입니다. 3구 맞겠습니다. 3구를 때립니다. 1루수 잡았고요. 원아웃 됐습니다. 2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시즌 4할 6리 3개의 홈런 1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타합니다. 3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시즌 4할 4리 8개의 홈런 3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 갑니다. 유한준이 잡아냅니다. 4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시즌 4할 1푼 1리 10개의 홈런 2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때렸습니다. 윤석민이 잡아서 1루에서 아웃됩니다. 1회 말로 갑니다. 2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타석에 김종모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푼 3리. 이번엔 왼쪽 갑니다. 어디까지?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김종모 시즌 6호 홈런. 점수는 1대0.
가운데 공인데 풀스윙으로 연결됐어요.
다음 타자는 브리또 선수입니다. 시즌 4할 8푼 1리 1루에서 아웃. 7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3개의 홈런 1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윤석민이 잡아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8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시즌 4할 2푼 8리 6개의 홈런 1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3루수 잡았고요. 3아웃. 스코어는 1대0 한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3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홍성흔 선수입니다. 시즌 3할 9푼 7리 7개의 홈런 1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1루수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떴어요. 로하스가 쫓아갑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스코어는 1대1 동점. 3회 말로 갑니다. 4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우익수 쫓아갑니다. 초구는 파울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 때립니다. 3루수 원아웃. 타석의 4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높게 떴습니다. 유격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투아웃. 타석의 5번 타자 김종모 선수입니다. 오른쪽 밀었습니다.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헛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좌측 좌익수 앞 안타입니다. 6번 타자 브리또 선수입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잡았고요. 1루 송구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1대1 동점. 4회 말로 갑니다. 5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타석의 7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초구는 헛스윙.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스윙 스트라이크 2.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낮은 공 때렸는데요. 3구 파울. 4구 맞겠습니다. 4구 스윙 삼진 아웃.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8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왼쪽 갑니다. 좌측에 안타가 됩니다. 9번 타자 홍성흔 선수입니다. 주자는 1루. 오른쪽으로 갑니다. 오른쪽 떴는데요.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유한준이 처리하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받아쳤습니다. 윤석민이 잡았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2대1 한 점 차 KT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기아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2루까지 갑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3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지금 공은 싱커였는데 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질 못했습니다.
2구 파울입니다. 3구째 좌중간 쪽으로 갑니다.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장효조 시즌 9호 홈런. 점수는 3대2. 타석의 양준혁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우측에 파울. 2구 맞겠습니다. 아, 맞았어요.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합니다. 5번 타자 김종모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바깥쪽. 2구를 잡아당겼습니다. 1루로 송구. 1루에서 아웃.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브리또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좌중간 쪽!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2루 주자 홈으로! 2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스코어는 4대2, 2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타석에는 김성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2루 송구, 2루 베이스 거쳐서 1루까지! 1루에서 아웃입니다. 스코어는 4대2, 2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그리고 1루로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홍성흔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3루 쪽 파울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변화구의 헛스윙. 3구 기다립니다. 잡아당긴 타구 황재균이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됩니다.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초구 때립니다. 좌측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다음 타자는 이용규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구 타격 약간 밀렸습니다. 파울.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잔루 1루. 스코어는 4대3. 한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장효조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윤석민이 잡아서 베이스 찍었습니다. 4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우중간 쪽으로 갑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2루에서 멈춥니다. 동점 주자는 2루에 있습니다. 5번 타자 김종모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센터 쪽으로 갑니다. 로하스가 이동합니다. 로하스가 잡아냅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6번 타자 브리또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구 타격 윤석민이 잡았고요. 직접 베이스 터치. 스코어는 5대4 한 점 차. KT가 앞서고 있습니다.
자, 교체를 하네요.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마운드는 이제 엄상백 선수입니다. 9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자, 여기서 대타 카드를 빼듭니다.
대타 이순철 선수입니다. 한 개의 홈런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2구 맞겠습니다. 2구를 때립니다. 파울입니다. 3구 맞겠습니다. 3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갑니다. 오정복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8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2루수 1루 송구 투아웃. 9번 타자 홍성흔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때립니다. 초구는 파울. 2구 맞겠습니다. 2구를 때렸습니다. 떴어요. 포수가 처리하면서 경기 종료. 오늘 경기 KT 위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이용철 해설위원, 캐스터 강성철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위태롭게 흔들.